아, 얼마나 캐는지 실험을 좀 해봐야 되기 때문에 우선 큰 나무, 큰 나무, 캘 수 있는 큰 나무. 이거 캘 수 있나? 이거 안, 안, 안 캐지는 것 같은데. 이거, 어, 안 캐지는 거다. 캘 수 있는 큰 나무, 캘 수 있는 큰 나무. 어, 그냥 이걸로 하죠. 어. 자, 사스탑을 캤을 때, 왕! 이게 답인데? <laughs> 이게 답인데? 이거 볼 것도 없는데? 이거 볼 것도 없는데요? 이게 답이네. <laughs> 아, 이게 답이네. <laughs> 어, 사스톱이 답이었다. 잠깐만. 여기엔 또 제네시스에 이게 있거든요. 최강 드릴이라는 게 있는데 저거를 또 한번 써보자. 이거다! <laughs> 이거다. 일단은 많이, 일단 잠깐만, 하나 깨는데 얼마 깨는지 보자고. 자, 육천팔백 개예요. 자, 이거 한번 깨볼게요. 이천 개예요. 이거 깨야 그나마 팔천 개, 구천 개 들어온다. 야, 드릴이 답이다. 이건 드릴이 답이다. 드릴로 깨고 다니면 되겠네, 그냥 이렇게. 또 이게 또 부시터도 잘 캐거든요. 끝났네. 이거, 이거면 됐어. 이거, 이거 자원 파밍한 거 끝났어, 이제. <laughs> 아, 이거 이러면 끝났지 뭐. 어디 갔니? 얘 삼십인데 밖에 없는데 지금. 아, 저기 있다. 에이요, 이백구십? 에이요? 에이요.
아, 진짜. 일로 와, 이백구십. 일로 와. 가만. Yo, 가만. Yo, 가만. 어, 너 좀 불안하다. 어, 씨부레 새끼가? 아, 아, 살려주세요.
Two hours later.
뒤지실래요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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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, 왜 덤비냐고? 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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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 그래? 너네 나, 너네한테 왜 그래? 나한테 왜 그러냐고? 왜? 어? 나한테 왜 그러는 건데? 어? 왜 그러는 건데? 저리 가! 이렇게 완료. 어, 구공칠십 개 좋고요. 가자. 십삼 분? 십삼 분 기다릴까요? 아, 좀 들어가자. 근데 이러다 누구 들어오는 거면 만나면 저 그냥 죽는 거거든요. 그 뭐 아니면 돈데. <gasps> 프테라! 프테라! 프테라 안장불 먹었어, 이 씨발! 너무 좋아! 너무 좋아!
Nope. Nope. Nope.
얘는 코딩하고 전 여기 좀 숨어 있을게요.
Two hours later.
아직 가기는 안 돼. 야생이라 좀 약하다. 충분히 잡겠다.
와, 많이도 나온다.
Nope. Nope. 너니?
오! 세레볼프 나왔다. 아, 게이득! 개꿀! 있다. 와, 태포 깔아놓은 것 봐. 미친.
Nope.
오! 개찰! 아, 개꿀! 좀 낮긴 한데 없는 것보단 나았거든요, 이게. 아, 나 지금 뭐야. 나 지금 벌써 뭘, 뭐, 몇 개를 먹은 거야? 자, 과연 여기서 뭐가 나올 거야? <gasps> 양궁 나왔다! 개꿀! <laughs> 나 오늘 운빨 왜 이래? 아, 어떡해, 어떡해. 너무 잘 나오잖아. <laughs>